네, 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구독자 여러분들, 성북개미입니다. 오늘 후성 방송 드리도록 하겠고요. 코드번호 공구삼삼칠공이 되겠습니다. 어, 후성이 음, 지금 자리 굉장히 잘 잡아간다. 어, 요게 굉장히 큰 포인트고요. 어, 최근 어, 사 일 전에도 여기서 망치형 캔들이 나와주면서 큰 폭의 하락을 위에서 다시 잡아주고 지금 횡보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지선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구간은 만 삼천오백 원 정도 어, 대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구간을 음, 저는 한 일 년 정도 체킹을 해서 볼게요. 지금 어, 일 년 전과 후를 비교해보면 지금 일 년 전 대비해서 물론 고점 대비로 잡는 게 좋긴 한데 그래도 현실적 있게 일 년 전보다 지금이 음, 대략 한 사십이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네요. 뭐 고점으로 하면 오십 퍼센트가 넘겠죠. 그러니까 지금 후성이라는 종목 자체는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어, 바닥이기도 하고 바닥보다 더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들? 바닥보다 더 중요한 건 고점 대비 너무 빠졌다는 거예요. 근데 이유가, 그러니까 고점 대비 많이 빠진 이유가 명확하다. 그리고 이유가 있다. 어, 이유 있는 하락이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상 이 금액대로 돌아온 거죠. 돌아왔다. 얘는 원래 이 금액대가 맞았어. 얘는 고평가되어 있었기 때문에 원래 이 금액대로 내려온 것이 맞다라고 이유가 명확하면은 괜찮은데, 후성이란 종목은 굉장히 이슈가 우여곡절이 많은 회사죠. 그러니까 어, 냉매가스, 어, 에어컨 냉매, 냉매를 이제 집중적으로 만들고 있고, 여기 플러스 반도체 특수가스가 메인이죠. 반도체 그 무기불 화학이라고 어, 화학 소재로 인해서 요 부분들이 매출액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플러스 전해질, 전해질이라면은 여러분들이 어, 생각하는 음, 피에프인가? 어, 요걸 거예요. 어, 이 전해질, 저도 이거 검색을 잘 해봐야 되는데, 아무튼 이 전해질, 어, 전해질 관련해서 십오 퍼센트 정도, 어, 리튬이죠. 어, 그러니까 이 물질을 만드는데 매출 비중의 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이 전해질 생산 공장 중단으로 인해서 여기서, 자, 여기죠. 이 시점에서 지금 이렇게 바닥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여기만 해도 이십 퍼센트가 넘게 하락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따지고 보면 대략 이십 퍼센트 가량 하락을 한 거고, 그 공장 생산 중단을 했고, 그리고 어, 후성 물적 분할 악재로 인해서 한 요 정도까지 하락을 했을 거예요. 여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어, 패닉 셀 구간에, 어, 차익 매물들이, 어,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패닉 셀 구간에서 많이 어, 매물이 쏟아져 내려와서 하락을 한 거고요. 대략적으로 여기서만 사십사 퍼센트 정도. 그쵸? 그러니까 지금 후성 같은 경우에는 물적 분할, 그리고 여기서는 전해질, 어, 공장 가동 중단, 근데 요런 이슈들로 지금 하락을 했는데 여기는 이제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이었겠죠. 아, 왜냐하면 여기서는 시간 조정을 줬으니까. 여기서는 가격 조정이죠. 여기서도 가격 조정이고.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후성이란 종목은 이 후성글로벌로 물적 분할로 인해서 악재가 어떻게 되죠? 선반영이 이미 된 거죠. 선반영. 그리고 전해질 공, 여기서 물량 모아갖고 여기서 상승을 했지만 전해질 공장 생산 중단으로 인해서 여기서 또 선반영 됐죠. 그러면은 더 이상 후성이 악재에 뭐 선반영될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더 떨어진다. 왜냐면 실적도 여기서 뭐가 다 플러스 됐냐면 실적도 반도체가 작년 재작년 불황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매출이 잘 안 나올 것이다. 왜냐하면 그리고 후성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일 분기 때 사상 최대치였어요. 거의. 거의 일, 이, 삼, 사 분기 합쳐서 영업이익이 오백억이 넘었으니까 거의 일 분기 만에 이 후성의 전년도 전전년도보다 더 많이 했단 말이에요. 특이하게 굉장히 많이 찍혔어요, 그때가. 그렇기 때문에 어 요번 연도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안 나올 거 당연히 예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하락하지 않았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악재들은 선반영됐고 실적도 어 뭐 그럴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분기부터는 좀 괜찮아질 것이다 이제 예측을 하고 있어요. 어 다른 전문 투자자 애널리스트들도 그렇고 어 그리고 저도 그렇고요. 어 이제 이 분기부터는 괜찮아질 거야. 그렇다라면은 후성 실적이 뭐 진짜 이백억, 기존 했던 대로 백억, 이백억 기본적으로 나와주는 게 아니라 적자만 안 나도 괜찮다. 적자만 안 나도 어 상승 여력 충분히 있고, 여기서 이제 후성이 여러분들 다들 아기, 아시겠지만 중국의 리튬 관련해서 이 원료 매출이 요번 연도 올 초 대비해서 칠십일 퍼센트나 가량 증가를 했대요. 그러니까 저는 대략 요거는 이제 찌라시 기사고, 저는 이제 오십 퍼센트 절반 이상은 증가했다라는 거는 좀 팩트니까 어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전해질 이 공장이 다시 가동을 하게 된다면 어 정부는 충분히 어 요 떨어졌던 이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서 만 육천 원 정도 때는 충분히 무난하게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매물이 진짜 만 육천 원 이하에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로 올리는 거는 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어 매매 동향 보시면 이제 기관계가 매집을 안 하다가 꾸준하게 다시 매집을 하고 있고, 특히 연기금에서 매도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어 여기서 진짜 매도만 했죠. 다시 매수세로 전환을 하, 했고, 외국인도 어 오늘 이제 매수세 전환했는데 뭐 내일 하고 다음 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 어쩔 수 없이 진짜 이만 원 넘어가시는 분들은 진짜 못해도 제가 생각할 때 만 육천 원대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것이고, 여기서 전해질 공장이 재가동하고 그리고 글로벌 관련해서도 뭔가 되든 안 되든 결과만 발표하면 됩니다. 이제 결과가 안 나왔기 때문에 아직도 불확실성이 존재해서 주가가 크게 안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악재가 이미 이렇게 선반영이 됐는데 오십 퍼센트 넘게 감소하면서 그 후성 글로벌 악재가 반영이 됐는데 결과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어, 분할할 건지 안 할 건지, 뭐 그 결과가 안 하면 더 좋겠지만 분할을 해도 결과는 어차피 반영이 다 됐기 때문에 상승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그래서 만 육천 원은 무난하고 큰 상승이 나준다. 이만 원까지도 가능하게 보는데 이만 원까지는 어떤 이슈가 같이 따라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만 원 이상 물려 계신 분들은 평단가 낮춰 주시는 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어, 길이다라고 저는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 할 거고요. 어, 제가 앞으로도 계속 후성 방송 드리겠지만 음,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세요. 어쨌든 어, 오늘 대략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궁금하신 거나 혹시나 헷갈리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내일 또 후성 방송 드릴 거고요. 어, 내일 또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